다행이다.
네, 파4홀입니다.
징징이는 아, 네 너무 어려워.
뒷바람이 불어서 거리가 많이 나올 수 있어요.
아, 이거 어떻게 살아서 가지?
참고하세요.
네가 고르는 맵이야.
다 같이 죽자고 한 건데 이 정도는 좀 무리였네.
너가 1등이야 지금.
잘하지. 승부가 되겠어, 승부가.
나는 니네들이 치자에서 치긴 하는데 별 5개 5개짜리는
응. 응.
아, 그래.
치고 나면 항상 우리 반응이 똑같았어.
뭐?
응?
다신 여기 오지 말자.
응. 다 망가지고.
그렇지.
알았어, 알았어.
연휴를 이렇게 기분을 잡힐 것이냐.
어, 어, 어,
야, 여기도 좌우 말뚝이 되게 타이트하게 있네.
어, 어, 어.
두 물품은 꽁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러프라고 생각될 때가 다 해저드야.
가볍게 스트레칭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
버디 찬스.
아, 살면 버디 찬스야?
<laughs> 그럼.
아, 저기 맞춰져 있는 건 220m인데 지금 200m씩 치고 있으니까. 스카이뷰도 혼자 치면 스코어 잘 나와. 근데 이제 여럿이 치고 굳이 들어가면 이제
혼자 치면 다 잘 나오지.
아이고야.
또 살 거잖아. 어?
어?
어! 웬일?
어떻게?
Oh my God!
마지막 남은
야, 춤추지 마, 춤추지 마.
그냥 가, 그냥 가.
GK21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
멀리건 하나 그냥 가래.
연습 스윙 한번 하시고 준비.
아, 아깝다. 그냥 놓고 샷 했다.
꽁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멀리건 다 썼네.
양쪽 모두 오비라 여유가 없습니다.
그냥 달려.
주의하세요.
안 쓴다고 했다.
멀리건 다 썼고 이제 그러니까 이제 진짜 승부네.
시간도 없는데. 연습을 용국이가 다 해서 그런가?
나 연습 안 했어 별로.
그러면
야, 연습하고 싶으면 빨리 오든가.
실장님이 하셨나 보다 연습을.
그러네.
연습하려면 빨리 오든가.
아, 우리는 연습 안 하는데 경돈이가 못한 것 같은데.
나 안 했어. 나 하나도 안 썼어.
GK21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왼쪽 오른쪽 모두 오비라서 위험합니다.
쓰는 거야? 아니구나.
주의해주세요.
아우, 화이팅 야.
야, 이거 챔피언티에서 쳤으면
오메, 오메.
이거 챔피언이야?
오메.
와! 아, 어떡해. 진짜 어떡해. 억울해서.
그러게.
어떡해.
눌러드리겠습니다.
다리 몽둥이를 부러뜨려 버려.
야, 이거 맞냐? 기억이 지금.
GK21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야, 탄착군이 어려운 데로 이렇게 떨어지겠구나.
준비되시면 샷 하세요.
챔피언을 쳤으면.
지금 이거 챔피언이야, 프론트야?
프론트.
아, 프론트야.
야, 여기 챔피언 가면은 더 첫 티샷이 더 얇은 데로 떨어져야 되는 데 아니야? 요 저 가운데.
그치. 그래. 차라리.
어려운 코스는 프론트에서 한번 편히 쳐보고 편인지는 아닌지 모르겠으나.
죽었다.
어허.
이거 넘어가라, 넘어가라 제발.
어떡해요?
아, 뒤지냐.
아.
나의 코스 매니저였으면 이럴 때 한 번 더 주는데.
다이아 어딨어?
메테파이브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야 버려.
가볍게 스트레칭한 후에
<laughs>
아유.
준비되면 샷하세요.
다이와, 다이와, 다이와. <laughs> 말했잖아. 와, 다이다. 다이와.
아, 네이밍부터 가지고 마음에 안 들어.
<laughs> 다 뒤지라고 다이와잖아.
너무 억울하다. 원래 종우가 저런 구질이 아니거든.
그러니까 다이와. 와, 이거 그거다. 페이드.
잘 치자.
나 아니야?
그게 종우야.
메테파이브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너 지금
어?
아, OBT가 있어?
들어봐. 다시 해봐.
왜?
다시 해봐.
아니야.
해봐, 해봐.
아니, 괜찮아.
야, 싸우겠어.
나
야, 싸우겠어.
해봐, 해봐, 해봐.
싸우겠어. 싸우겠어.
안 할
해봐,
야, 싸우지 마.
거야.
해봐.
싸우지 마.
내가
싫어.
싸우지 마.
해줄게.
싸우지 마.
뭘?
해봐. 내가 해줄게. 한 번만 해봐.
뭘 어떻게 하라?
한 번만 해봐.
야, 빨리 애 집중하잖아, 지금.
반스 벗어야 돼?
아니, 아니, 아니.
그럼 어떻게 해? 양말부터 벗어?
아까 뭐 이거 해봐.
어.
내가 해줄게.
뭐 하려고?
어?
야, 얘
<laughs>
복싱?
아니, 아니, 아니. 이거 여기 잡고.
야, 이거 못 써 또 하면.
미안하다.
양손 캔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양손?
아, 왜 나 벌써야?
긁었어. 아이.
130이야?
아니, 군대에서 이 뭐지?
음.
반동 군 갈 때 이거 반동하잖아. 그거 하는데 고참이 알고 와가지고 여기 잡고 흔드니까 막 몸이 막
응. 어. 응. <laughs>
아,
그거랑 이거 잡고 흔드는 거랑 이거 잡고 흔드는 거랑
아 그러니까
그지.
무게중심 잡고 흔드니까
어. <laughs> 이게 제일 짜증나지.
그러니까 모자.
미쳤냐?
아, 갑자기 그 생각이 나더라고.
아.
꼭 모자 한 다음에 모자 챙 한번 땅 때리고. 아우 펀치력 좋아.
야, 나
펀치력 좋아.
거기가 좋아, 거기가 좋아.
누구야?
GK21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나야?
야,
어쩐지 피로 치라 그래서 이상하다. 130이나 남았는데 왜 피로 치라 그러지? 높이도 있는데?
여기 OBT 있잖아, OBT.
남자면 150까지 피 아니야?
응?
남자면 150까지 피잖아.
그러면 나머지 다 버려야지.
어.
다 퍼져.
그냥 피로 썼어야죠.
퍼터도 피로 이렇게 날로 쳐주고.
<laughs>
<laughs> 예능 보니까 그러던데.
그거는 채 하나 갖고 치기 뭐 이런 거잖아. 올리고 그냥 보기야?
그렇지.
올리고.
아, OBT가 되게 좋네. 해저드 티는 플러스 1이고 OBT는 플러스 2인 거잖아.
음, 음,
응.
그리고 좋은 데도 준 거잖아.
음.
생크 안 날친 날친.
아이, 한 번 나면 끝이야.
아 그래?
어떡해.
올라가야 돼.
날로 치고 있어, 쟤 지금.
올라가야 돼.
올라갔어 올라갔어 다시.
됐어.
아.
아.
됐어. 어, 힘들어.
너 빨리 먹어라.
두빌품은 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너 힘을 못 내네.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아, 이게 안 찍히네. 회전만 되네 지금.
공석 들어갔어. 공석 들어갔어.
어. 경돈아 자꾸 흔들어줘. <laughs> 뒤에서.
모자챙 자꾸 좀 흔들고 바지 밴드 좀 자꾸 흔들어줘.
아,
<laughs>
나만 먹고 있냐?
맛 없어? 밥 먹고 왔어? <laughs> 억지로 먹는 거야?
펀치력 여기도.
어제 생각보다 더 가지? 아니구나.
다 좋은데.
아닌데 아닌데?
뒷바람 불잖아.
아닌데 아닌데? 너무 잘 맞았어.
아,
뒷바람은 뭐야?
메타플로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와. 따로 시작하겠네.
따? 왕따? <laughs>
나는 딴 거 안 바래. 종우한테 연패만 끊으면 돼.
그래? 알았어.
야, 이거 못 올라갔어?
나는 딴 거 안 바래.
져주겠다는 거야. 뭐 해보라는 거야, 뭐야?
영파피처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다 같이 죽으면 돼. <laughs> 다 같이 기분 나쁘게 가면 돼.
그러니까 다 같이 기분
아, 좀 엎어졌다.
오늘
나쁜데 그 중에서도 이기느냐 지느냐가 있잖아.
나 오늘 마지막으로 보면 돼.
조금 덜 나쁘면 돼.
왜 다 같이 즐거울 생각을 안 하고
아니, 즐거워.
해봐.
야, 떨려가지고 새벽 4시에 일어났다 내가 오늘.
자긴 잤나 보네? 내 일어난 거 보면 나는 안 잤어.
안 잤다고?
아.
응.
왜? 그냥 가있어.
오, 조심 조심.
오, 야, 잡어, 잡어, 잡어.
GK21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한 컵 왼쪽으로 한 클럽보다
어떻게 자?
잠도 안 자고 왔어?
더 받습니다.
응.
오르막 감안하세요.
그럼 좀 여기서 자.
잘 수가 없었지.
왼쪽으로 한 블록을 더 봤어.
코스 고르느라고 나한테 제일 좋은데.
아, 근데 와서는 야, 스카이뷰로 해.
숙제한 거야. 밤새 숙제한 거 아니야. 스카이뷰. 야, 그거 숙제 했는데 선생님이 오늘 3번부터.
야, 이번 주 시험법이 잘못 잡았다, 야.
스카이뷰는 아예 생각도 안 했다.
20, 야, 26?
다섯 개 다섯 개짜리가 스카이뷰 말고 또 있니?
26? 7 쳐야 됐다.
어, 있어.
있어?
어.
음.
이거 마스터즈 붙은 거는 다 어려워.
아이.
겁나 어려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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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넣어야 되는데 못 넣었다고?
늘라 그랬어?
잘 갔네?
야, 좀 더 흔들어.
여기 끝에 맞았거든.
GK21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내가 보기엔 뜨 본다.
저는 왼쪽으로 두 컵 반 받습니다.
뽀는 따는 무슨 따야? 너가 그 정도나 되는 것 같아?
야, 바늘 좀 갖고 와봐. 주둥아리 그냥.
아, 나 기분 좋게 해주려고 했더니.
아, 저놈 진짜 징징대면서 2분 치겠네.
아, 근데 오늘은 드라이버를 못 치겠어. 그립이 삐뚤어졌나 봐.
아, 너무 좋겠다. 아, 진짜 트네?
아, 들어갔어, 들어갔어.
야, 컨시드 먹었어.
야, 저거 컨시도 안 먹었으면 내가 보기엔
그러니까 양파야.
아,
다시 파로 갈 뻔했어.
까지 하셨나요?
더 올려놔, 더 올려.
저는 오른쪽으로 클럽보다 더 받습니다.
내가 보기에는 얘 내려놔야 될 거야.
아, 현기증 때문에 그런가?
어, 지금 너무 어지러워서 그래. 너무 높아가지고.
아유, 아유, 그냥 놀러 왔는데, 아유, 아유, 시간 없다면서.
너 오늘 입하고 존나 쓴다.
너 일어나서 오늘 야지 누구한테 뭐 막.
아, 내가 3번 홀까지는 털게. 준비해온 건 다 털고 갈게.
<laughs> 너무 시끄러워.
오.
와, 나왔다, 나왔다.
에이, 이런 쑥 지나가는 경우도 있잖아.
나이스.
야, 들어왔어.
나이스 좋다. 아!
오!
오!
오, 예.
우와, 와, 버디다.
형이
좀 빨리 좀 나와.
눈가가 촉촉해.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 똥 싸는 자세.
어, 진짜 진짜.
똥 싸는 자세. 아, 버디가 나오네.
레트슬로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네.
홀컵 좌측으로 한 클럽 반 받습니다.
딴 건 몰라도
퍼터는 자신 있지?
아니?
어떤 자신 있다.
딴 건 몰라도
종환 이길 거야?
나 이거 그래.
<laughs> 갑자기? 그래.
시크해. 돈 좀 만지나 봐.
<laughs> 고추 만져, 고추.
아, 어제 승환이 형님이 타이틀리스트 볼하고 티하고 이거 세트 이제는 안 치셔.
아니 또 웃어. <laughs> 더러워. 줬어? 승환이 형도 골프 치셔?
한 달에 한 번 정도 나간대.
레트슬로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잘 나가네.
저는 왼쪽으로 반컵 받습니다.
잘나가네.
테니스는 계속 잘 치신대.
준호 형이랑 쳤다는 얘기하지?
뭐 내가 물어봤지. 준호 형이랑 뭐 쳤다며 뭐 참교육했다 그러던데 그랬더니 아 그랬다.
준호 형이랑 편 먹고 거기 있는 팀 다
근데
오, 야.
이긴 거야.
아, 이거 더블 쳐.
준호는 뭐 구력에 비해서 엄청 잘 치는 거라고. 근데 동배 정도 되고 자기는 금배 정도 되고 그러니까
동배가 뭐야?
양푼피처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레벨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
아, 이걸 더블을 치고 나오냐.
오른쪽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동배는 뭐고 금배는 뭐야?
그러니까 뭐 금은동 해가지고 어떤 레벨을 1부, 2부, 3부 그렇게 나누나 봐.
아, 참나. 이거를 더블을 치고 나와.
용가 한 클럽 한 컵 반인데.
네가 알아서 해.
너 어차피 말해도 안 믿잖아.
용욱이도 지금 기분 안 좋아.
아 그래?
응.
아 큰일 났네. 믿을 거 용욱이밖에 없는데.
아, 네 자신을 믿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리 와봐, 내가 해줄게.
너는 허리 잡아, 난 머리 잡을게.
그렇지.
<laughs>
그렇지.
나이스.
그렇지.
아이고야.
왜 보겠어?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다 같이 망가지네. 누구 버디 말고.
아, 야, 3, 3, 5, 6, 7?
한 줄 알았다.
<laughs> 여기 뭐 아마추어 들어왔어?
오늘 1시 반에 끝나겠다.
구글 품은
걱정스럽다 진짜.
아, 어제
수행할 차례입니다.
내가 보기에는 오늘 12시부터 흔들릴 거야.
지금 거리는 452m 거리의 파5홀입니다.
연아가 치과 언제 가냐, 언제 끝나냐고 핸드폰 여기 손목이 울릴 거거든.
가볍게 스트레칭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
응?
시간 버티.
응. 그럴까?
이길 수 있어.
알았어. 공도 한 세 번씩 바꾸고.
그러니까. 괜히 화장실 좀 갔다 오고.
공도 막 꺼내고.
신발끈도 좀 풀고 칠라 그러면 화장실 가고.
어. 아직 안 흔들리네. 샷이 안정감이 느껴져.
아,
화이트야? 화이트냐고.
아.
여기?
응.
<laughs> 여기 그린인데?
아니.
미스퍼.
뒤에.
<laughs> 그린 아니야, 그린?